텔레그램을 이용한 성착취 사건이 국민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잊을만 하면 반복되는 디지털 성범죄. 전은지 기자가 대한민국 디지털 성범죄 실태를 짚어봤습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 폐쇄된 불법 음란물 사이트 소라넷. 무려 십칠 년간 운영된 소라넷의 회원은 백만 명에 육박했습니다. 불법 촬영물 유포를 넘어 성폭행 모의까지 이루어졌지만 처벌받은 사람은 한 명이었습니다. 이후 디지털 성범죄는 플랫폼만 바뀐 채 계속 이어졌습니다. 지난해 터진 연예인 단체 카톡방 사건과 올해 텔레그램 n번방 사건까지. 문제는 이런 디지털 성범죄가 은밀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그 대상이 아동과 청소년까지 확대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성가족부 조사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 성범죄 피해 아동과 청소년은 삼천팔백오십구 명. 이 가운데 불법 촬영 피해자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은 촬영 여부도 몰랐습니다. 아동과 청소년 성매매 알선의 구십일 점 사 퍼센트는 에스엔에스와 앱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디지털 성범죄에 대한 처벌은 솜방망이 수준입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오 년간 서울 다섯 개 법원에서 불법 촬영과 유포 등의 혐의로 기소된 천팔백여 건 중 징역형을 받은 비율은 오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형량도 낮은 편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아동 청소년 대상 음란물 제작으로 입건된 성범죄자는 평균 이십사 개월의 징역형을 받았습니다. 반면 해외의 경우 불법 음란물에 대한 처벌 수위가 높습니다. 음란물 사이트에서 영상을 한 번 다운로드한 미국인은 징역 칠십 개월을 선고받았고 영상을 올린 영국인은 이십이 년형을 받았습니다. 디지털 성범죄에 대한 가벼운 인식도 문제입니다. 단순한 음란물 유통으로 보는 시각은 디지털 성범죄에 대해 우리 사회의 무감각한 인식을 보여줍니다. 경찰은 n번방 사건으로 국민적 공분이 커지자 디지털 성범죄 특별수사본부를 꾸리고 대대적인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디지털 성범죄 근절책 마련을 지시했고 국회에선 여야 할 것 없이 n번방 방지법 제정에 나서고 있습니다. 잔인하고 반인륜적인 디지털 성범죄. 뫼비우스의 띠를 끊어내려면 인식 개선과 양형 기준 마련, 강력한 처벌이 필요합니다. cpbc 전은지입니다.